레이크우드 골프장 도착했습니다. 우리 성격 급하신 남순우 대표님, 잘 치는지 한번 볼게요. 제일 이쁜 umbrella girl 고르셨습니다. 이따가 카트 타는 거 찍어 드릴게요. 죽었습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하늘 보세요, 하늘. 와, 너무 더워, 너무 더워. 그늘을 찾아라. 예.
저기 1 3 4 저기.
여전히 지금 여자랑 놀고 계시다 포카리 드시는 우리 남순우 대표님. 예. 초상권이 아예 없어요.
초상권 있습니다. 저기 초상권 좀 챙겨주세요.
자, 이렇게 umbrella 하시면 이렇게 우산 계속 씌워드려요. 네, 캐디. 예. 우리 남순 사장님 캐디 umbrella girl. 예. 3200페소 18홀 기준입니다. 아, 제일 행복한 우리 남순 대표님.
야, 얼굴 보여줘.
네, 아니 저기 우리 남순 대표님 얼굴만 모자이크가 안 됩니다.
모자이크.
네.
빨리 가, 새끼야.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캐디 한 명, umbrella 한 명 해서 3200페소, 한국 돈으로 10만원 안 돼요. 자, 지금 파5 지나와서 이제 예, 멤버들 점프 시켜줘야 됩니다. 이게 조금 단점이에요. 이쪽에 해저드 있고, 예, 난이도가 꽤 있어요. 진짜 필리핀스러운 골프장. 나인홀 캐디, 캐디, hello. 자, 새로운, 예, 캐디들이 왔어요. 예, 캐디 수가 너무 많으니까, 예, 18홀을 돌고 나면 무조건 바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27홀 중에 9홀은 다른 캐디가 옵니다. 아, 지금 비 왔어요. 18홀만 치려고 하다가, 예, 날이 너무 더웠다가 지금 구름이 좀 꼈어요. 이거 보시면, 네, 하늘 보시면. 그래가지고 저희 지금 27홀로 급하게 변경했고, 예, 9홀에 one cart 타는 기준으로 1100페소, 예, 우리나라 돈으로 27,000원 정도. 27홀이니까, 예, 계산해 보시면 10만원이 채 안 됩니다. 27홀 쳐도. 예, 운전은 캐디가 1인 1카트. 카트가 이렇게 보시면 다 들어갑니다. 예, 이것 때문에 1인 1카트 선택을 했고, 예, 제공은 지금 벙커 앞에 여기 들어갈 거예요. 예. 자, 저의 호프, 네, 지금 drop하고 있습니다. 벌타예요, 지금. 예, 벌타. 네. 아, 레이크우드에 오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네, 지금 카트가 너무 잘 달리고 있죠. 네, 핀 쪽으로. 네, 뒤에, 예, 한 대 더. One cart 하는 이유. 네, 텐션이 아주 좋은 캐디. 아, 캐디, 파이팅, 버디!
파이팅!
아.
버디!
<laughs>
My whole life through, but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love for you. You ought to know by now how much I love you. One thing you can be sure of, I'll never ask for more than your love. Nothing's gonna change my
Far off place where the heroes welcome will be waiting for me, where the crowds would cheer when they see my face, and the voice keeps singing.